이게 어디서 가지고 온 건가 했더니 여기서 가지고 왔네요. 마리나베이샌즈. 야, 참. 아직도 펜이 잘 나옵니다. <laughs> 이곳에서 우리 가족이 이틀을 잤던 것 같습니다. 예, 옥상에 있는 수영장도 여러 번 이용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추억이 참 소중하다 싶네요. 마리나베이샌즈 호텔. 그때 참 잘 갔다 왔다 싶습니다. <laughs> 행복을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 하나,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추억 만들기도 아주 좋은 방법이겠죠. 사랑한다, 미키야.